대한민국의 경제발전과 한 가정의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해 오신 이석주 아버지와 김진숙 어머니께서 진정한 대한민국 애국자고 영웅이십니다. 우리 이준 딸과 아들은 아버지 어머니 열- 정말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. 아버지 어머니 오랫동안 오랫동안 저희 곁에 남아서 저희들 지도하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우리 이석주 아버지, 김진숙 어머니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이석주 아버지, 김진숙 어머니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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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행복합니다.